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한 힌턴 박사가 에이아이의 위험성에 대해 경고한 내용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에이아이의 발전이 가져오는 기회와 함께 그 잠재적 위험성에 대한 깊은 통찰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노벨 물리학상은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기초를 다진 존 홉필드와 제프리 힌튼에게 돌아갔습니다. 에이아이와 머신러닝 분야에서 노벨상을 수상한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이들은 물리학적 기초 개념을 이용해 머신러닝 기술을 개발한 공로로 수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영국 출신의 제프리 힌튼은 에이아이 연구의 선구자로 뇌가 문제를 처리하는 방식과 유사한 방식으로 컴퓨터가 정보를 분석할 수 있는 인공신경망 개념을 처음 제안했습니다. 힌튼은 특히 딥러닝 기술의 기초를 마련했으며 컴퓨터가 데이터를 분석하고 학습하여 스스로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는 구글에서도 에이아이 연구를 주도하며 오늘날 에이아이 기술 발전에 큰 공헌을 했습니다. 간략하게 그의 약력을 살펴본 후 그의 연구 분야와 그가 경고하는 에이아이의 위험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프리 힌턴은 천구백사십칠 년 십이월 육 일 영국 런던의 윔블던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곤충학 교수로 활동했습니다. 브리스톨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케임브리지 대학교에서 실험심리학으로 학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이후 에든버러 대학교에서 인지과학 연구를 하며 천구백칠십오 년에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졸업 후 서식스 대학교에서 박사후 연구원으로 활동하였고 천구백칠십팔 년 유씨에스디의 방문학자로 근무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부터 천구백팔십이 년까지 영국의 엠알씨 응용심리학 부서에서 연구한 후 카네기 멜런 대학교에 합류하여 본격적인 강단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홉필드 네트워크의 신경망 알고리즘을 결합하여 볼츠만 머신을 제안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다층 퍼셉트론과 역전파 알고리즘을 통해 엑스오알 문제를 해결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엑스오알 문제는 배타적 오알 연산을 기반으로 한 문제로 논리회로 및 인공지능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엑스오알 연산은 두 개의 입력값이 서로 다를 때만 출력이 일이고 같을 때는 영을 출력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로 이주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개츠비 재단에서 계산신경과학 부서 책임자로 활동한 뒤 다시 토론토 대학교로 돌아갔습니다. 이천육 년 A Fast Learning Algorithm for Deep Belief Nets라는 논문을 발표하여 심층 신뢰 신경망을 소개하며 비지도 학습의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미지넷 대회에서 학생팀이 우수한 성과를 내면서 그의 연구가 실용성을 증명했습니다. 이로 인해 컴퓨터 비전 분야에서 딥러닝이 주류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디엔엔 리서치를 설립하고 구글에 매각했으며 구글 리서치의 구글 브레인 팀에서 활동하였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구글 부사장으로 승진하고 이천십칠 년에는 비영리 인공지능 재단인 팩터 연구소를 공동 설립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힌턴은 구글을 퇴사하고 에이아이 규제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퓨처 오브 라이프 재단의 성명서에 서명했습니다. 그는 구글의 비즈니스 확장에 집중하는 모습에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후 그는 카네기 멜론 대학교, 토론토 대학교 등에서 교수로 재직하며 신경망 및 딥러닝 연구를 지속했습니다. 그가 어떤 분야를 연구했고 또 그는 자신이 에이아이의 발전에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부작용을 경고하고 나섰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딥러닝과 신경망 기술. 딥러닝과 신경망 기술은 현대사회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의료 분야에서의 활용이 특히 두드러집니다. 제프리 힌턴 박사는 이러한 기술이 어떻게 의료 진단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키는지에 대해 다음과 같은 내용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딥러닝은 대량의 의료 데이터를 처리하고 분석하는 데 강력한 도구입니다. 에이아이는 전자건강기록, 유전자 정보, 이미지 데이터 등을 신속하게 처리하여 의사들이 놓칠 수 있는 패턴과 인사이트를 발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진단의 정확성을 높이고 환자의 개인화된 치료를 가능하게 합니다. 에이아이는 방사선 이미지 분석, 엠알아이, 씨티 스캔 등에서 암과 같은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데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딥러닝 알고리즘은 방사선 사진을 분석하여 종양의 존재를 인식하고 이를 빠르게 보고하여 조기 치료를 가능하게 합니다. 힌턴은 이러한 기술이 진단에서 의사와 에이아이의 협업을 가능하게 한다고 강조합니다. 에이아이는 신약 개발 과정에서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화합물의 구조를 분석하고 효과적인 약물을 예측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딥러닝 모델은 대규모의 화합물 데이터를 학습하여 특정 질병에 대한 효과적인 치료제를 신속하게 찾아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신약 개발에 드는 시간과 비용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에이아이는 정신건강 진단에서도 혁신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어 처리 기술을 활용하여 환자의 언어 패턴, 감정 상태, 심리적 요인 등을 분석함으로써 보다 정확한 진단과 개인 맞춤형 치료가 가능해집니다. 이는 전통적인 방법보다 더 정밀하고 효율적인 접근 방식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는 환자의 생체 신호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이상 징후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심박수, 혈압, 혈당 등을 모니터링하여 위험 요소를 사전에 감지하고 즉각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환자의 생명을 구하고 치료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에이아이는 의료 시스템의 운영 효율성을 높이는 데도 기여합니다. 진료 예약 시스템, 병원 운영 관리, 환자 흐름 최적화 등 여러 방면에서 에이아이의 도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는 의료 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키고 의료진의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제프리 힌턴 박사의 연구와 기여는 이러한 딥러닝 기술들이 의료 분야에서 어떻게 혁신을 이끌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한 도구에 그치지 않고 의료 시스템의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환자 치료의 질을 높이고 의료 접근성을 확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잠재력. 에이아이의 발전은 현재 약한 에이아이에서 강한 에이아이로의 전환을 이야기합니다. 현재의 약한 에이아이는 특정 작업에 특화되어 있으며 이미지 인식이나 자연어 처리와 같은 분야에서 뛰어난 성능을 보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스템은 인간의 일반적인 사고 능력을 갖추지 못합니다. 강한 에이아이는 인간처럼 사고하고 이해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다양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지능을 바탕으로 학습하고 적응하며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포함합니다. 에이아이의 발전 과정에서 기계 학습과 딥러닝 기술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계 학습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패턴을 학습하는 반면 딥러닝은 복잡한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에이아이의 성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강한 에이아이가 실현되면 복잡한 문제 해결, 자율적인 학습 등의 능력이 가능해집니다. 이는 의학, 공학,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접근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강한 에이아이의 발전은 노동시장과 산업 구조에 큰 변화를 가져오고 새로운 산업과 직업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발전은 윤리적 고려사항도 동반합니다. 에이아이의 결정 과정이 불투명하거나 편향된 데이터를 학습할 경우 사회적 불평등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가 일자리를 대체함으로써 경제적 불균형이 초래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은 많은 기회를 제공하지만 신중한 접근과 윤리적 고려가 필요합니다. 강한 에이아이의 실현은 긍정적인 영향과 부정적인 영향을 모두 고려해야 하며 균형 잡힌 기술 발전을 이끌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이아이의 위험성. 에이아이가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 스스로 결정을 내리는 경우 여러 가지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주로 에이아이 시스템이 자율성을 갖추고 복잡한 환경에서 작동하게 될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몇 가지 피해 사례입니다. 첫째, 예측 불가능한 행동입니다. 에이아이 시스템이 특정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학습하고 결정을 내릴 때 그 과정에서 예상하지 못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차가 도로 상황을 인식하고 판단할 때 예기치 않은 장애물이나 돌발 상황에 대해 적절하게 반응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고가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 둘째, 편향된 결정입니다. 에이아이는 학습 데이터에 기반하여 결정을 내리기 때문에 만약 데이터에 편향이 존재한다면 에이아이의 판단도 왜곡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채용 시스템에서 에이아이가 특정 인종이나 성별에 대한 편향된 데이터를 학습하면 그 결과로 불공정한 채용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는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셋째, 책임 문제입니다.
에이아이가 자율적으로 결정을 내렸을 때 그로 인해 발생한 피해에 대한 책임을 누구에게 물어야 하는지가 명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의료 진단에서 잘못된 판단을 내려 환자가 피해를 입었다면 그 책임이 개발자에게 있는지 에이아이 시스템 자체에 있는지에 대한 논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넷째, 사회적 신뢰 감소입니다. 에이아이의 결정 과정이 불투명하고 이해하기 어렵다면 일반 대중은 에이아이에 대한 신뢰를 잃을 수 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 기술의 수용성을 떨어뜨리고 사회 전반에 걸쳐 기술에 대한 불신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안 문제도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스템이 자율적으로 작동할 경우 사이버 공격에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해커가 에이아이 시스템의 알고리즘을 조작하면 에이아이는 의도하지 않은 방식으로 작동하게 되어 큰 피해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에이아이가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 스스로 결정을 내리는 경우 다양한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의 설계와 운영 과정에서 윤리적 기준을 적용하고 투명성과 책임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이아이의 발전은 많은 이점을 제공하지만 그에 따른 잠재적 위험성도 심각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힌턴은 에이아이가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할 가능성에 대해 경고하고 있으며 이는 이미 여러 산업에서 나타나고 있는 현상입니다. 특히 반복적인 작업을 수행하는 직종은 에이아이에 의해 쉽게 대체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조업, 물류, 고객 서비스 등의 분야에서는 이미 자동화가 진행되고 있으며 이는 인력의 필요성을 줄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의 발전은 단순히 반복 작업에 그치지 않고 전문적인 직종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법률, 의료, 금융 등 고도의 전문성을 요구하는 분야에서도 에이아이가 데이터 분석이나 진단, 예측 모델링 등을 통해 인간의 역할을 대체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대규모 실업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사회적 불균형을 더욱 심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발전이 가져오는 사회적 불평등 문제는 특히 심각합니다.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은 새로운 직업으로 전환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으며 이는 교육과 훈련의 기회가 불균형하게 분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경제적 기반이 취약한 계층은 에이아이의 발전으로 인해 더 큰 피해를 입게 될 수 있으며 이는 사회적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잠재적 위험성은 단순히 기술적 문제를 넘어 사회적, 윤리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발전이 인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이러한 위험성을 충분히 인식하고 이에 대한 적절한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기술 발전이 인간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여 지속 가능하고 포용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힌턴 박사는 에이아이 발전이 가져올 사회적 영향과 윤리적 문제에 대해서도 깊이 있는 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인공지능이 잘못된 결정을 내리거나 데이터 편향으로 인해 차별적인 결과를 초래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매우 민감한 윤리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올바른 방향으로 사용되기 위해서는 책임 있는 개발과 감독이 중요하다고 설명합니다.
미래의 에이아이. 미래의 에이아이는 사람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잠재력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힌턴은 이러한 에이아이가 궁극적으로 사람의 사고 과정을 모방하고 개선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가 인간의 의사결정 과정을 지원하거나 강화하는 도구로 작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에이아이의 발전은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에 중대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현재 에이아이는 특정 작업을 수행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보이고 있지만 미래에는 더 복잡한 사고 과정을 이해하고 이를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지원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는 대량의 데이터를 분석하여 인간이 놓칠 수 있는 패턴과 인사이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인간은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또한 에이아이는 다양한 분야에서 인간의 작업을 보완하고 향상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교육 분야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개인화된 학습 경험을 제공하는 에이아이 시스템은 학생들이 자신의 속도에 맞춰 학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는 학생들의 이해도를 높이고 학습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힌턴이 말하는 미래의 에이아이는 사람의 사고 과정을 모방하고 강화할 수 있는 도구로서 우리의 의사결정 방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가 가져오는 윤리적, 사회적 문제에 대한 충분한 논의와 준비가 필요하며 에이아이가 인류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우리의 삶에 많은 변화를 가져오는 만큼 그 잠재적 위험성에 대한 경각심도 필요합니다. 힌턴 박사의 경고를 바탕으로 우리는 에이아이의 발전이 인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